요즘 설아빠 연락을 열 번째 씹었는데 잘하고 있는 짓인가 싶기도 하고 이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독하게 마음 먹고 쭉 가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근데 이게 한 가지의 마음이면 상관없는데 여러 가지 마음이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니까 그게 미치겠는 거지. 차라리 한 가지 마음이면은 뭐든 결정하기가 쉽죠. 그렇지 않으니까 힘든 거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니까. 남편분은 왜요? 아, 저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분명 좋은 생각이 딱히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설아 아빠가 불쌍해 보이네? 어, 왜 그러지? 내가 왜 그런 생각하지? 방금 전에도 전화가 왔는데 못 받았어요, 제가. 어쨌든 축 처져서 지내고 있는데 지금 많이 힘든 상황인 거거든요, 설아 아빠. 내가 힘들 때 설아 아빠도 손을 잡아주지 않았듯이 나 또한 이 사람이 힘들 때 손을 잡아주지 않았어요. 내 따위는 뭐 복수 심리도 있었겠지? 힘들어 봐라 뭐 이런 심리도 있었겠지? 근데 왠지 모르게 가끔씩 불쌍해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난 내가 이상한 건 줄 알았어. 그래서 제가 이제 엄마한테도 얘기를 했거든요. 엄마, 그 상간녀도 그렇게 난리쳤고 내가 그렇게까지 크게 상처받았는데 배신까지 당했는데 그래서 너무 미웠는데, 물론 지금도 안 미운 건 아니다. 근데 가끔씩 왜 불쌍해 보이지? 왜 그 사람이 짠해 보이지? 그랬더니 엄마가 너네가 부부로 산 세월이 있지 않니? 미운 정 고운 정 다 들고 서로 밑바닥까지 다 보고도 함께 했고 싸우고도 언제 그러냐는 듯이 또 서로 물고 빨고 니네 뭐 솔직히 뭐 싸웠을 때는 안 좋았겠지만 사이좋게 지낼 때는 좀 좋았니? 네가 엄마보다도 더 가깝게 남편이랑 지냈으니까 남편이 짠해 보이겠지. 더군다나 지금 대손이가 가장 최악으로 힘든 상황인데 이게 여자들은 모성애 같은 게 있어가지고 좀 그런 게 있단다 이러더라고요. 뭐 남편한테도 살짝 있나? 그 팔 년이란 시간 동안 모든 거를 둘이 함께 해왔잖아. 더군다나 너네 둘 사이에 자식까지 있는데 그게 끊어내는 게 쉬운 줄 아니? 미운 건 미운 거고 싫은 건 싫은 거고 정은 정이다 이러면서 이제 부모가 말씀을 하시는데 부모의 말씀하시는 것도 이해가 되면서도 그냥 내가 더 우울해지는 느낌? 네, 연애까지 해가지고 팔 년이요. 지금 현재까지는 거의 구 년? 연애를 일 년 반 하고 결혼했고 그리고 결혼하고 삼 년 만에 설아를 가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아이를 가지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피임을 했고 그러다가 생각이 좀 바뀌는 와중에 애기 아빠가 노려가지고 설아를 가지게 됐고 둘 다 딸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 딸이 우리 설아가 찾아온 거죠. 기적처럼 작게 태어났지만 기적처럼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 부부가 뭔지 모르겠어요. 난 이렇게 혼자 떨어져서 이 년 정도 살았으면은 딱 멀어질 만도 한데 아직도 뭐가 그 찌꺼기 같은 게 남아있나 봐. 감정의 찌꺼기. 어떻게 만나셨어요? 우연히 만났고요. 서로가 첫눈에 반해가지고 연애를 하게 됐고 애기 아빠가 저한테 고백을 하면서부터 이제 연애가 시작이 됐죠. 근데 연애도 되게 불타는 사랑을 해가지고 애기 아빠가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결혼하자고 했고 근데 저는 이제 독신주의자, 비혼주의자였어서 결혼이라는 것 자체를 누구를 만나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고 이 사람을 만났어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나이 차이가 어쨌든 나보다 일곱 살이 어리고 연애한 지 몇 개월도 안 됐는데 결혼하자고 하니까 뭐 애들 장난인가 결혼이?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러다가 애기 아빠가 너무 잘해주고 나도 또 사랑하는 사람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설득이 되어서 결혼까지 하게 된 거죠. 맨날 강아지처럼 집에서 나만 기다리고 그때 이제 애기 아빠는 백화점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백화점에서 일이 끝나면은 바로 집에 와가지고 나를 기다리고, 내가 또 일 끝날 시간에 맞춰가지고 버스 정류장에 달려 나오고, 기다리다가 졸려서 잠들었는데 알림이 울리니까 무의식적으로 달려오다 보니까 맨발로 막 달려 나오고, 맨발로 그 땅바닥 막 걸어가지고 날 업고 막 집까지 막 데리고 가고, 천호동에서 신림동까지 새벽에 자전거 타고 보고 싶다고 달려오고, 좀 불타는 사랑했어요. 불타는 사랑. 결혼하고 나서도 어디 다니면은 항상 쓰레빠를 자기 가방에다 넣어 다녀요. 내가 높은 신발만 고집하니까. 내가 중간에 다리 아플 거란 걸 알아서 내가 누구 만나러 가면은 열 시간을 만나든 아홉 시간을 만나든 그 밑에서 운전하고 와가지고 끝나고 나를 집에 데려다 주려고 항상 기다리고 있었고, 열 시간 동안도 차에 있었어요. 애기 아빠가 결혼하고 안전하게 나를 집에 데려가야 되니까. 혹시라도 내가 술 먹을 수 있을까봐. 결혼하고 나서도 계단만 보이면 업어줘. 그런 거는 달라진 게 없었어요. 근데 한번 싸웠다 싶으면은 좀 개 같았지. 그러니까 마냥 예를 들어서 마냥 잘못하면은 뭐 어떻게 살아요? 잘하는 게 더 많으니까 같이 살았지. 뭐 서라바에 대한 결함을 내가 방송에 얘기했었어도 다 그 모습만 있었으면 못 살았지. 내가 어디 가면 항상 졸졸 따라다니고, 어디 데려달라 그러면은 군소리 없이 데려다주고, 자기 옷을 사라 그러면은 자기 옷 살 돈이면은 내 옷을 사라 그러고, 자기는 아무거나 입어도 상관없다 그러고. 그래서 그 일이 있고 나서도 내가 이 사람을 놓지 못했던 거예요. 너무 잘해준 게 많으니까 설마 이런 남자가 흔할까 싶으면서 자기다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나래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앞에서는 되게 어쨌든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낯가리고 말이 잘 없지 않아요. 근데 저랑 있을 때는 저보다도 말이 더 있어요. 오히려 내가 방송 끝나고 나는 내가 말이 없어요. 방송 끝나고는 잘 웃기고 스킨십 굉장히 심한 사람이고 웃음 코드가 좀 맞고 뭐 그런 게 있었죠. 연애 때는 저도 이제 스킨십이 많았는데 결혼하고 나서 애를 낳으면서 굉장히 예민해지고 스킨십도 막 귀찮아지고 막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애기 아빠는 그런 걸 적응을 못한 거죠. 내가 변한 거에 대해서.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거는 자식이 있으니까 겁나 싸우게 되대요. 와, 이게 육아 방식으로도 싸우게 되고, 답답해 보여도 싸우게 되고, 제대로 보지 못해도 싸우게 되고.